함께하면 즐거운 과학 친친 샛별쌤입니다. 아이쿠, 잘 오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친 친구들 잘 오셨습니다. 자, 오늘은요, 강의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워라 하고 있는 서술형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쌤과 함께 정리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비싼 서술형, 점수가 굉장히 높은 우리 서술형이 시험에 꼬박꼬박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 서술형 도대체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쌤과 함께 꼼꼼히 살펴보도록 합니다. 어떻게 공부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감점을 받을 수 있을지 샛별쌤과 같이 함께 정리를 해봅니다. 쌤은요, 과학인의 이별 샛별쌤이에요. 알고 계시죠? 자, 우리 서술형 어떻게 준비할지 한번 살펴봅니다. 자, 일단은요, 여러분. 서술형, 서술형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부의 친구들은 아, 나는 서술형 말고 객관식, 음, 나는 그거 다 맞춰야 되겠어. 뭐 서술형은 뭐 나는 좀 이렇게 미뤄둬야겠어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계신다면 여기 좀 집중해 주셔야 되겠어요. 서술형 도입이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냥 이제 뭐 우리 학교, 뭐 저 건너 학교 그 이야기가 아니라 굉장히 기사에도 많이 나오고 있는 내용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죠. 자, 교육부의 자료에 따르면 대학 수학 능력 시험에서도 서술형 도입의 여부 등을 관건으로 여기고 있다라는 기사 내용이고요. 내년부터 부산초교 객관식 평가가 전면 폐지된다라는 이야기는 서술형이 굉장히 확대된다라는 이야기로 봐주실 수 있겠죠. 그리고 대구시 교육청입니다. 서술형 평가 이십 퍼센트 이상 실시하게 된다라는 내용들, 그리고 학년이 올라가면서 더 어려워진 서술형 평가 어떻게 대비할까요? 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사 내용을 보시는 것에서도 서술형이 굉장히 확대되고 있다라는 이야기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변에 뭐 초등학교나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중학교나 봐주시면 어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점점 점점 없어지고 수행평가라던가 또는 서술형 평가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다면 일단 우리 서술형에 대해서 정말 꼼꼼하게 대비를 해주셔야 되겠는데요. 도대체 우리 서술형 평가가 무엇이길래 이걸 제대로 알아야지 우리가 풀어나갈 수 있겠죠. 일단 서술형 평가라는 것이 무엇인지부터 정리합니다. 굉장히 뭔가 어려운 용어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번 꼼꼼히 살펴보죠.
정답에 도달하는 과정에 중점을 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답을 그냥 단순하게 외워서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답을 알아가는 전반적인 과정에 중점을 두고 있고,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라던가, 그리고 종합적, 고차원적 사고 능력 및 창의적인 평가를 위해서 서술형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우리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지금 이렇게 뭐 대전체, 금속막대, 고무풍선 해가지고 그림이 나오고 있고요. 요것에 대해서 밀려났는데 뭐 이유를 적어주세요. 뭐 이런 내용입니다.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체크체크 중삼 일 학기 과학의 서술형 문제가 되겠는데요. 일단 정답을 그냥 음, 꼼꼼히 읽지 않으시더라도 굉장히 많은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서술해 나가시려면 여러분들이 요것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도 아셔야 되겠고, 그리고 이러한 요구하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다 여러분들이 적어가시면서 해결을 해주셔야 되겠는데요. 이런 것이 바로 서술형 평가입니다. 그렇죠? 이 서술형 평가라는 것에서 요구하는 것이 이 여러 가지 능력들을 알아보는 그런 평가가 되겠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음, 우리가 이것을 머릿속에 넣는 것이 아니라 서술형 평가를 그러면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쌤이 알려드립니다. 서술형 평가라는 것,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창의적인 해결 방법, 여러 가지 뭐 정답에 도달하는 과정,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용어들이 나와가지고 겁부터 먹으실 수 있겠지만 쌤이 알려드릴게요. 서술형 평가를 어떻게 공부하는지 학습법입니다. 일단은요, 미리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단순하게 암기하는 것은 띠 안 됩니다. 단순하게 A는 B야, A는 B야, A는 B야 이렇게 단순 암기의 공부를 하고 계신다면 옳지 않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이제 서술형에 대해서 대비를 하실 때 문제를 푸실 건데 그 서술형에 대한 문제와 정답만 기억을 해서도 띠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 이 서술형 평가를 학습하는 방법은 모든 과목을 이렇게 공부해 주세요 라는 것이니까 집중해서 봐주셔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는 교과서 있지요? 그 교과서를 정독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 교과서에서 사용하는 단어, 용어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정독을 해주시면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흐름을 파악해 주셔야 돼요. 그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그리고 이제 교과서에서 나오고 있는 그 용어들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잘 봐주셔야 되겠고, 두 번째, 그냥 마구잡이로 또박또박또박 해서 읽기보다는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주제를 알아주셔야 되겠죠. 자, 주제, 핵심, 그리고 학습 목표를 체크해 주셔야 돼요.
대부분의 우리 친구들이 공부하실 때 빼놓는 경우가 있는데 그 학습 목표를 반드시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를 공부하면서 어떤 것을 얻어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 학습 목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교과서를 정독하실 때도 그 학습 목표, 주제를 위주로 해서 정독을 해주실 필요가 있는 거죠. 세 번째입니다. 자료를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자료에서 뭐 X축이 얘기하는 바, Y축이 얘기하는 바 그런 것들을 해석하실 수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탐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탐구에서 실험 과정이라던가 그것에 따른 결과라던가 그것이 일어나고 있는 원리라던가 이런 것들을 해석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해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혼자 어렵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 다음 네 번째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공부법인데요. 이제 여러 가지 원리라던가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실 때 왜? 라는 의문을 좀 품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을 반복해 주셔야 됩니다. 공부를 하시다가도 이거 왜 그렇지? 라는 의문을 품으시고 그것에 대해서 정답을 찾으시는데 중요한 건 이것을 정답을 찾으실 때 아, 이것은 이러이러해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기 때문이다 라고 말로 풀어가는 연습이 굉장히 필요해요. 그 말로 풀어가는 연습을 쭉 하시다 보면 문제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결해서 적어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술형 평가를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내용에 대해서 왜? 라고 반드시 질문해 주시고 그것에 따라서 내가 말로 술술술술술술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서술형 평가는 이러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서술형 평가에서 이제 나는 다 맞았을 거야 라고 생각하다가 가끔 감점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서술형 평가 감점은 그러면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쌤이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입니다. 핵심 단어를 체크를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문제 읽으시고 거기에 해당하는 정답을 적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학교에 전교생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일 학년 전 학생이 있다면 서술형을 이제 선생님들께서 그 정답을 보시면서 채점을 하시죠. 선생님께서 채점을 하실 때는 그 핵심 단어가 들었는지 들지 않았는지를 가장 먼저 보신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핵심 단어가 들어갔는지를 반드시 스스로 쓰고도 이 단어가 들어갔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그 핵심 단어가 없다면 감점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핵심 단어 반드시 여러분들 정답 스스로 적으시고 써 내려가시고 체크 꼭 해주셔야 되겠고, 두 번째입니다.
제시된 조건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수학 같은 경우 풀이 과정과 함께 서술하시오. 이런 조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조건에 맞는 내용을 반드시 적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풀이 과정과 함께 라는 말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이제 시험 공부하실 때 풀이 과정을 쭉 한 번에 정리하는 연습이 좀 필요해요. 어떤 친구들은 여기 조금 계산했다가 저기 조금 계산했다가 이런 친구들이 있지요. <laughs> 쌤도 옛날에 좀 그랬었는데 쌤 고쳤어요. 한 번에 쭉 정리하는 그런 연습이 필요하고, 그렇게 정리하시다 보면 빼먹은 식이 있는지 없는지도 내가 찾아내기가 쉬우니까 한 번에 쭉 풀이하는 연습 꼭 해주시고요. 세 번째입니다. 채점 기준을 미루어서 짐작해보는 거예요. 이것 같은 경우는 무엇과 연결해보시면 되냐면 아까 우리 교과서를 정독해서 읽으시고 학습 목표 체크해주세요 라고 얘기했죠. 그 학습 목표에 대한 내용이 아무래도 출제가 많이 될 테니까 그 학습 목표를 잘 체크를 해주시고 채점 기준을 그 학습 목표와 비교를 해주시면서 아, 내가 만약에 채점을 한다면 이러한 기준이 있어야 될 것 같아 라는 그런 생각으로 한번 답을 적으시고 답을 한번 더 읽어보시고 꼼꼼하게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굉장히 당연한 이야기 같은데요. 완벽한 문장을 만들어주세요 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어, 완벽한 문장을 쭉 쓰시고 여러분들이 마침표까지 딱 찍어주셔야 되겠는데 어떤 친구들은 뭐뭐 하기 때문에 이렇게 쓰고 끝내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면 감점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완벽한 문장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적어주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너무너무 중요한 건 맞춤법입니다. 내용은 다 맞았는데 글자가 조금 틀려서 감점 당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맞춤법 잘 지켜주시는 것 굉장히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점을 막는 방법까지 이렇게 짚어드렸습니다. 자, 서술형 평가가 날로 확대가 되고 있어요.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우리도 이제 여기에서 점수를 다 받으셔야 되겠죠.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밀크티 중학과 함께 그리고 쌤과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들 서술형도 어렵지 않을 겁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시느라 너무 감사했고요. 우리 서술형 대비 쌤과 함께 그리고 밀크티 중학과 열심히 함께 다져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